여기 보세요. 여기 보세요. 아, 앙, 앙, 앙. 여기 보세요. 아빠, 아빠 보세요. 앙, 앙, 아, 앙, 맛있다. 맛있다. 아빠 보세요. 앙. 여기 보세요. 여기 보세요. 위에를 보세요. 위에를 보세요. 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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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앙. 위에를 보세요. 위에를. 자, 위에를 보세요. 여기, 여기를 보세요. 여기, 여기, 앙, 앙. 그리고 아, 아. 앙, 앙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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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앙. 맛있어, 맛있어. 아. 다 먹었어? 입에 있는 거? 잘 먹자. 아, 아, 아. 어, 먹어. 줄게, 줄게, 줄게. 아, 여기 보세요. 여기 보세요. 여기. 아, 아. 여기 보세요. 6시 이쪽 보세요. 아, 아. 다시, 아. 아음.